곱다니 감사합니다. 요즘? 나 요즘 맨날 노는데. 가수로 컴백? 아, 하고 싶어서, 하고 싶은 마음도 있어서. 글쎄. 다시 안 사겨. 그거 다 뻥이야. 나한테는 아니 땐 굴뚝에, 저기 뭐야. 연기가 나더라고. 나한테는. 그러니까 나한테 오해하지 마라. 난 나쁜 사람 아니야. 오늘? 오늘 아파서 병원에 갔다가, 이제 곧 나갈 거야. 친구들 만나러. 눈화장 오늘 살짝, 살짝 이렇게 섀도우 오랜만에 나간다고 또 술 먹냐고? 나는 오늘 칵테일 딱 2잔을 마실 생각이야. 방 구경은 안 돼. 너무 더러워. <laughs> 립? 립? 립 뭐냐 이게? 내가 호수 이런 걸 몰라가지고. 내가 예쁜 거 알지? 내가 제일 예쁜데. Hi, hello. 영어도 해주고 싶지만 내가 아직 부끄러워서 못하겠어. 잘 말았지? 잘 말았지? 잘 말았지? 꽤 말았어. 왜냐면 이게 한 2번째? 이거 사서. 근데 저절로 말아지는 거 그 고데기 있잖아. 저절로 말아지는 거. 근데 그거를 썼는데 저절로 안 말아져. 그래서 내가 혼자서 말아야 돼. 나 파운데이션 안 써.
영화 또 찍어야지. 고양이 안 돼. 나 지금 팬티밖에 안 입고. <laughs> 얘가 여기 있어. 진짱 만나요. 저는 혼자 살아요. 피부 화장 안 해요. 다크서클만 가려요. 피부가 너무 좋아요. 타고났어요. 오늘 내가 제일 얘기 많이 한 날이다. 그치? 하도 팬미팅 해달라 그래서 나도 하고 싶은데 회사한테 얘기해봐야겠다. 빨래 내가 어떻게 해? 빨래 돌리는 법 잘 몰라. 이모가 해주셔. 그렇게 궁금한 게 많나? 나한테? 이쁜 척이나 좀 하고 끊어야겠네. 고양이 블린이 나랑 닮았지. 나랑 잘 어울리지. 오늘 13일에 금요일? 난 그런 거 안 믿지롱. 싫다고. 고양이 보여주기 싫다고. 여기 있다고, 고양이. 그치, 블린아. 블린 여기 있어. 나 오늘 이쁘지? 이쁘게 하고 오늘 오랜만에 나갈 거야. 나 보니까 좋냐? 좋아? 다들 좋아? 좋으면 네! 장난이야. 안녕. 나 이제 놀러 나갈 거야. 밥 먹을 거야. 밥, 밥, 밥.
밥 먹을 거야. 장태야, 안녕. 피부는 더 안 좋아져도 되는데. 가지마. 되게 오래 하니까 부끄럽다, 이거. 드라마? 드라마는 너무 힘들잖아. 나는 그런 체력이 안 돼. 수정이랑 아직 연락해요. 싫어! 그런 거 몰라. 싫어! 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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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 싫어, 싫어. 싫어. 재미없잖아. 난 재밌는 걸 좋아한단 말이야. 이제 재미없어졌어. 안녕.